하나님의 말씀은 어느 시대나 어느 <clears throat> 민족에게나 또 어느 백성에게나 한결같이 다 똑같이 <clears throat> 해당된다. 또 어떤 언어를 써든 사용이 없, 에, 상관이 없어요. 하나님 말씀은 하나님의 거룩하신 사랑의 생명호흡이 들어간 사람에게는 반드시 들을 수 있는 기회를 주신다. 우리 일반적으로 <clears throat> 사도들에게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성령이 임하시면, 그렇죠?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clears throat> 성령이 임하시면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나에 대한 <clears throat> 증인이 되라. 그랬으니까 세상 끝까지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이 다 전달된 후에 주님이 오신다. 그렇게 인식하고 왜 그렇게 가르쳐 왔으니까. 성경을 우리가 <clears throat> 읽어보면 그 부분만 읽으면 그렇게밖에 인식이 안 돼요. 그런데 요한계시록 읽어보면 달라지지요. 내용이 달라지는 것이 아니라 <clears throat> 그 사람이 어디에 있든 초점을 하나님 말씀은 어디에다 두느냐. 하나님의 거룩하신 사랑의 생명호흡이 들어간 사람에게 초점을 둔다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는 누구에게나 다 해당되는 것처럼 그렇게 설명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clears throat> 성경을 자세히 읽어보면 창세기 일 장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창조하신 창조의 거룩한 계획, 뜻, 거기는 어떻게 돼요? 우리의 형상과 우리의 모습을 따라 사람을 만들자 그랬잖아요. <clears throat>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모습을 따라 사람을 만들자. 그러니까 이 말씀이 거룩한 책의 기초란 말이에요.
성경, 내 늘 말씀드리잖아요. 성경적 사람과 철학과 과학적 사람이 분리가 안 되면 혼돈에 빠져버린다. 예, 하나님의 말씀은 성경적 사람에게 하신 말씀이지 자연인에게 하신 말씀이 아니다 하는 것을 내가 성령 받고 성장해야 합니다. <clears throat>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지 말고 나의 계명들을 네 마음판에 간직하라. 내 아들아 부르시잖아요. 내 아들아라는 말은 완성된 아들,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서 <clears throat> 하나님의 모습을 닮은 혼적인 사람에서 영적인 사람으로 완성됐을 때 성령 받아야 완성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이런 말씀을 읽으면서도 내 아들아 그러니까 아무나 하나님 향하여 아버지 하나님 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처럼 <clears throat> 그건 성경적이 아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설명하잖아요. 우리가 다 혼적인 몸을 입었다면 그러잖아요. 혼적인 몸을 입었다면. 이 말은 무슨 말이냐? 하나님의 거룩하신 생명의 호흡이 들어왔다면 이 말입니다. 육신을 가리킨 것이 아니에요. 혼적인 몸을 입었다면 그러니까 마치 이 흙으로 된 표면적인 사람이 혼적인 몸을 입은 것처럼 착각하게 만든단 말이에요. 하나님 말씀은 그게 아니거든요. 혼적인 몸을 입은 사람은 육신의 장막 안에 있는 하나님 형상을 닮은 사람을 가리키는데 <clears throat> 마치 육신을 가리킨 것처럼 착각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항상 말씀드린 게 그거잖아요. 표면적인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다. 사도 바울이 성령 충만해서 <clears throat> 성숙해서 기록한 편지를 내가 성령 받아야 한다. 성령 받지 못하면 안 와요. 어린아이 때는 몰라요. 성령 받았을 때는 어린아이 때지. 성령 받지 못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의 호흡이 들어갔을 때는 사도 바울이 설명한 것처럼 만삭되지 못한 자와 같다. <clears throat> 만삭되지 못한 자와 같다.
그러니까 그런 사람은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을 올바로 깨닫기 위해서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명령이잖아요. 보라, 내 영을 부어서 내 말들을 알게 하리라. 그럼 완성된 거예요. 하나님 바라봤을 때 완성된다. 하나님 바라보지 못하면 완성되지 못한다. <clears throat> 또 완성된 사람도 항상 주를 바라봐야 돼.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날마다 내가 상고하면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들을 수 있어야 되죠. 아무리 세상에서 지위가 높은 왕이라도 우리가 성경에 보면 그렇잖아요. 성령 받은 사람이 세상에 <clears throat> 최고 지위를 가진 사람이 다윗이잖아요. 유대 나라의 다윗왕 소년 때 성령 받았는데 세상에서 유대인 가운데 최고의 권위에 앉았잖아요. 그러니까 왕이라고 그래서 완성된 것이 아니에요. 세상에 왕이 되다 보면은 예, 세상에 바쁘지요. 아, 욥이 재산 많으니까 얼마나 바빴습니까? 근데 다윗은 그렇게 바쁜 중에도 다윗이 시편에서 고백하잖아요. 나는 주야로 주의 말씀을, 주의 법을, 주의 계명을 묵상하는 것이 <clears throat> 자기는 즐겁다. 왕의 즐거움이 다른 데 있는 게 아니잖아요. <clears throat> 겉으로 보면 중동 국가에서 그래도 한때는 패권 국가의 수장인데, 그런데도 다윗은 주야로 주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이 자기는 즐거움이다. 행복하다는 거죠. 나는 어디에서 즐거움을 찾나? 부르시잖아요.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지 말라.
나의 계명들을 네 마음에, 마음에 간직하라. 새기라. 간직하라. 똑같은 말씀이. 그리하면 그것들이 네 날들을 길게 하고 장수하는 것과 화평을 네게 더하리라. <clears throat> 약속이잖아요. 첫 번째는 명령이라면 두 번째는 약속이에요. 그리하면 그것들이 <clears throat> 네 날들을 길게 한다. 네 날들을 길게 한다는 말은 사람마다의 뭐가 있느냐? 사명이 다 다르잖아요. 그 사명을 완수할 때까지 아무도 너를 손대지 못한다는 거예요. 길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장수하는 것이다. 장수하는 동안 화평을 네게 더하리라. 아무도 너를 해치려고 손대지 못한다. 자비와 진리가 <clears throat> 너에게서 떠나지 않도록 그것들을 네 목에 걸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명령 다음에는 반드시 뭐가 있느냐? 약속이 있어요. 그 약속이 뭐냐? 그리하면 네가 하나님과 사람의 목전에서 은총과 인정을 받으리라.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할 때 <clears throat> 하나님과 사람의 목전에서 은총과 인정을 받으리라. 하나님께는 은총을 받고 사람들에게는 인정을 받는다. <clears throat> 네 마음을 다하여 주를 신뢰하고 네 자신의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모든 길에서 그를 인정하라. 명령이잖아요. 네 마음을 다하여 주를 신뢰하라. 믿을 수 있는 분은 창조주 하나님 한 분밖에 없잖아요. 어떻게 믿느냐? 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clears throat> 성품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나님의 아들이 율법사에게 가르친 계명의 첫째 부분이 그거잖아요. 목숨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모든 길에서 그를 인정하라. 모든 길에서. 하늘 아래 직업이 얼마나 많아요.
뭐 수만 가지 직업이 있죠. 그 직업 가운데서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이 말입니다. <clears throat> 내가 어떤 직업이 있든 그것이 노동이든 행정이든 어떤 일이든 가사일이든 모든 길에서 그를 인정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인정하라. 주를 인정하라. 약속이 있어요. 그리하면 그가 네 길들을 지도하시리라. 네 길들을 지도하시리라. 그 길이 무슨 길입니까? 영생의 길이잖아요. 주님이 약속하셨잖아요. <clears throat> 나는 <clears throat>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사람들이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 앞에 올 자가 없다. 여기 사람이란 말은 표면적인 사람을 가리키는 게 아니에요. 성경적인 사람, 내면적인 사람. 사도 바울이 설명하잖아요. 표면적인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다. 왜 그랬어요? 이건 흑인이 흑으로 돌아가야 돼. 무슨 흑이냐? 의식 있는 흑. 그걸 혼돈하지 말란 말이에요. 자연인은 상관없어요. 자연인은 어차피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이 안 됐기 때문에 요한계시록 가면 그랬잖아요. 누구든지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지 않은 사람은 불못에 던지우더라. 생명책에 기록이 안 됐는데 결국은 불못에 던지우는 미래 완료형이잖아요. 앞으로 그렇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뭡니까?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됐느냐 안 됐느냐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아들이 이천 년 전에 유대인으로 오셔서 누구만 선택하셨느냐? 누구만 사도로 제자로 선택하셨느냐? 성경을 읽어보면 알잖아요. 성경을 읽지 않으면 알 수가 없어요. 내가 읽어야 되죠. <clears throat> 너희는 주의 책을 찾아 읽으라. 그랬잖아요. 찾아 읽으라. 자세히 읽어봐야죠. 창세기 일 장부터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까지는 한 권의 책으로 되어 있어요. 사도 바울이 설명하잖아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고 하나님의 아들도 한 분이시고 성령도 한 분이시고 하나님 말씀도 하나다.
정확하잖아요. 다만 시대마다 어느 시대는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생명의 호흡이 들어간 사람이고 어떤 사람이 생명의 호흡이 안 들어간 사람이냐. 누굴 통해서? 아브라함의 후손을 통해서 오늘 나한테 모델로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그걸 내가 깨달아야 될 거 아닙니까? 아무나 깨닫는 게 아니잖아요. 내가 깨닫고 싶다고 깨닫는 것도 아니에요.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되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의 거룩하신 사랑의 생명법이 들어오지도 않았고 <clears throat> 그런 사람을 사도 바울은 뭐라고 설명하고 있느냐? 자연인이다 그러잖아요. 자연인은 하나님의 영의 일들을 받아들이지 않는, 받아들일 수 없다는 거예요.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그 사람이 부자든 가난하든 많이 배웠든 많이 배우지 못했든 그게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진리 말씀은 변함이 없습니다. 이런 진리 말씀 속에서 <clears throat> 나 자신이 올바로 얼마나 설 수 있느냐. 모든 글에서 길에서 그를 인정하라. 인정하란 말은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 그분이 나의 아버지 되신다. 그걸 인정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계시록 가면 있잖아요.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해서 목배임을 당한 순교자가 따로 있다. 내가 되고 싶다고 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만세전에 이미 다 계획해 놓으신 거예요. 창조주 하나님이 계획하신 것이 지금 진행되는 과정이에요. 그 진행되는 과정이 뭐 일반 사람들이 볼 때는 하늘 아래 철학이나 과학에서 볼 때는 <clears throat> 그렇잖아요. 막 기후변화가 어떻다, 뭐가 어떻다, 전염병이 어떻다. 그런 것은 이 표면적인 사람에게 데미지를 주는 것이지 내면적인 사람에게 데미지를 주는 것이 아니에요. 나 자신을 항상 <clears throat> 돌이켜보고 네 자신의 눈에 현명하게 되지 말라.
네 자신의 눈에, 창조주 하나님의 눈에 합당하게 보여야 되는데 피조물의 눈에 합당하게 보이려고 <clears throat> 표면적인 사람의 눈에 현명하게 되지 말라는 거예요. 주를 두려워하고 악에서 떠나라. 그것이 네 몸의 건강이 되며 네 뼈의 골수가 되리라. <clears throat> 네 재물과 네 모든 소산물의 첫 열매들로 주를 공경하라. 그러니까 마치 하나님 앞에 뭘 드려야 되는 줄 알고 있죠. 근데 하나님의 아들은 분명히 와서 선포하시잖아요. 하나님께서 이미 선지자들 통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늘 아래에 있는 금도 내 것이고 은도 내 것이고 하나님의 창조주인데 주인이신데 하나님의 것이 아닌 것이 어디 있습니까? 그걸 원하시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성령 받으면 깨달아요. 그래 하나님 아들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네가 나를 공경하려거든 <clears throat> 나에게 바치려거든 불쌍한 사람, 아무도 돌보지 않는 내 형제 자매를 돌보라. 누가 내 형제고 자매고 모친이냐? 하나님의 거룩하신 사랑의 생명이 들어간 사람, 그런 사람을 돌보는 것이, 그런 사람을 도와주는 것이 나를 도와주는 것이다. 주님이 선포하신 말씀은 변함이 없어요. 방법까지 말씀하시잖아요. 오른손에 하는 것을 왼손에 모르게 하라. 근데 하늘 아래는 어떡합니까? 자기 가진 것 중에서 <clears throat> 일부를 조금 뭐 도와줬다고 그래가지고 그걸 자랑하고 그걸 모든 사람들에게 소문을 내고 요즘 막 광고한다고 그러잖아요. 성경은 정반대예요. 그러니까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게 뭘 말씀하고 있나를 내가 성령 받고 성경에 깨닫는다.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 차고 네 포도즙 틀에서 새 포도주가 넘치리라. 하나님이 채워주시겠다. 주님이 채워주신다. 간섭하신다.
최고의 복은 하나님이 간섭하시는 거예요. 아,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신데, 아, 그분이 간섭하시면 부족한 게 뭐가 있습니까? 절대 부족한 것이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와서 너희는 이 땅에 있는 동안에 뭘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염려하지 말라. 그것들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이미 다 준비해 놓으셨다는 거예요. 그런 것들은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이 안 된 사람, 그래서 말하면 이방인, 자연인, 그 사람들이 염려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서로 싸우잖아요. 약육강식. 예? 그러니까 하늘 아래서는 약육강식이니까 어떤 결과로 옵니까? 썩는 냄새가 물씬 풍기는 거죠. 예? 그걸 내가 날마다 깨닫고 내가 가야 할 길이 어떤 길인가. 이럴 때 내게 주어진 달란트는 몇, 몇 달란트인가? 다섯 달란트인가? 두 달란트인가? 한 달란트인가? 상관이 없어요. 누구에겐 다섯 달란트 주시고, 누구에겐 두 달란트 주시고, 누구에겐 한 달란트 주신 것은 창조주 하나님 내 아버지의 직권이란 말이에요. 나는 남기기만 하면 돼. 하나님의 아들이 선포하시잖아요. 다섯 달란트 받았으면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받았으면 두 달란트, 한 달란트 받았으면 한 달란트 남기면 되잖아요. 사도들도 열둘이 하나님의 아들에게 선택받았는데 어떤 사람은 뭐 마태나 야고보나 요한이나 베드로 같은 사람이 있잖아요. 나머지 사람들은 자기 달란트만큼만 하면 되는 거예요. 제일 마지막에 사도가 됐다 하는 사도 바울 같은 사람. 비교하지 말란 얘기. 각자가 맡은 사명은 다 달라요.
<clears throat> 내가 달란, 받은 달란트는 뭔가? 이게 하나님의 아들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아침에 일찍 부름받은 자나 한낮에 부름받은 자나 다 저녁 때 해가 질, 질 무렵에 부름받은 자나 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상급은 똑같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누구는 백 배, 누구는 육십 배, 누구는 삼십 배. 삼십 배 남겨야 될 사람이 억지로 백 배 남긴다고 해서 되겠습니까? 근데 사도 바울은 설명하잖아요. 운동장에서 경주하는 경주자와 똑같다. 경주하는 사람이 최선을 다해서 달리지 않으면 결승선에 일 등으로 골이 나지 못한다. 그러니까 최선을 다해서 달리라는 거예요. 내가 밤낮 없이 하나님 말씀을 상고하면서 <clears throat> 나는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나, 나 자신을 비춰보아야 된다. 내 아들아, 주의 징계를 멸시하지 말고 주의 나무라심을 싫어하지 말라. 이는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꾸짖으시 마치 아버지가 기뻐하는 아들에게 하는 것 같이 하심이라. 그렇죠? 아버지가 아들을 징계하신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요한계시록 가면 기록되어 있잖아요. 내가 사랑하는 자마다 책망하고 징계하노니. 그랬죠? 책망이 있으면 반드시 징계가 따른다. 그래서 싫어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거 당연한 거 아닙니까? 징계 받기 전에 훈계 받았을 때 돌아섰으면 징계가 안 오지. 근데 훈계를 해도 듣지 않고, 그 다음엔 징계가 오고, 아니, 책망이 오고, 책망이 오면 반드시 징계가 온다. 내가 사랑하는 자마다 책망하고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열심을 내서 회개하라, 돌이키라. 열심을 내서 돌이키라는 거예요. 날마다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고 나는 하나님께 <clears throat> 사랑받는 자인가? 사랑의 호흡이 들어온 자인가? 그렇지 않은 자연인인가? 자연인에게는 내가 권면하지 않습니다. 자연인에게는 꼭 들으라고 말하지 않아요. 생명책에 그 이름 기록된 사람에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기독교 복음 전도자 훈련은 유튜브, 페이스북 콘텐츠는 생명책에 그 이름 기록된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아버지께서 준비하신 것인 것을 올바로 깨닫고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 영을 부어서 내 말들을 알게 하리라. 약속하신 말씀이 이루어지길 바랍니다.